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화사한 이제 쉬폰 느낌의 원피스를 입고 나왔는데요. 이런 원피스에 어울리는 오간디 리본을 이용한 볼륨 리본 헤어핀 만드는 방법을 준비해 보았어요. 이게 더울 때 질끈 틀어 올릴 수 있는, 틀어 올려서 묶으면 너무 화사하고 예쁜 머리핀이거든요. 여러분 제 영상 보시고 어렵게 보이지만 따라 만드시면 누구나 하실 수 있는 헤어 리본핀 만들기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 튤립 오간디 리본핀 만드는 재료 알려드리겠습니다. 공단 리본에 이렇게 튤립 오간디 리본을 겹쳐서 쓰는 거예요. 같은 사이즈 4cm에 32cm 하나 필요하고요. 또 같은 사이즈 4cm 공단 30cm가 두 개 필요합니다. 그리고 6cm로 자른 마감 리본 필요하고요. 그리고 가위, 핀대, 8cm 핀대 사용했는데요. 머리숱 많으신 분들은 10cm로 붙이셔도 상관없습니다. 니퍼, 평집게, 라이터, 글루건, 흰색 철사 등이 필요합니다. 리본 끝은 라이터로 마감을 말끔히 풀리지 않게 해주시고, 그리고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받침으로 쓸 두 30cm 리본 두 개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이게 만드는 방법은 쉬운데 이제 두 리본을 겹쳐서 사용해야 돼서 약간 손이 가거든요. 하지만 다 잘 따라 만드실 수 있으세요. 기본 링을 먼저 만들어 줄 건데요. 반 정도 붙이고 감아서 이렇게 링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 양면 테이프를 또 붙이시고 오간디 리본을 잘 겹쳐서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처음에 붙였던 양면 테이프 떼내신 다음에 잡아서 이렇게 기본 링 만들었습니다. 나머지 리본도 마찬가지로 양면 테이프 4cm 떼신 다음에 이렇게 감아서 붙이고 또 양면 테이프 이용하셔서 위에 붙이고 그리고 오간디 리본 이렇게 약간 선명한 색이 윗부분이에요. 잘 확인해 보시고 붙여보세요. 이것도 감아서 위에서 이렇게 붙이면 두 겹 되죠. 그리고 양면 테이프 이용해서 이렇게 가운데 접으셔서 가운데 부분에 붙이셔서 기본 링 두 개 만들어줍니다. 얘네들을 받침으로 쓸 거기 때문에 우선 하나를 한골 주름 잡아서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이렇게 잡고 계세요. 나머지 한쪽도 한골 주름은 가운데 이렇게 주름이 한번 들어가는 걸 한골 주름이라고 하죠. 제가 그렇게 예전 시간에도 알려드렸어요. 이렇게 한골 주름 만든 이 받침 리본을 잘 잡으셔서 철사로 고정을 시켜 줄 겁니다. 자, 잘 잡으신 리본을 이렇게 철사로 모양을 잘 잡아서 튼튼하게 감아주세요. 여러 번에 걸쳐서 감아주시고 잘라내고 평집게로 이렇게 고정시켜서 받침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32cm 리본, 이 친구는 기본 링이 아니라 위에 볼륨을 좀 넣어줄 거예요. 처음에는 똑같이 기본 링으로 해줄 거예요. 또 양면 테이프 떼셔서 위에 붙이고 위에 이제 오간디 리본 선명한 윗부분으로 해서 위에다가 겹쳐서 붙여줍니다. 그리고 반 접으시고, 이 반에 접으시면 금이 살짝 보이죠? 그게 중간 부분이 되는 거예요. 양면 테이프 떼셔서 그냥 붙이면 기본 링인데 이 리본을 틀어서 중간 부분에 이렇게 붙여주면 리본의 볼륨이 이렇게 살아나요. 이거를 뒤집어서 이렇게 약간 팔자 모양이 되죠? 90도 정도 트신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 리본을 철사 주름을 잡아서 볼륨으로 넣을 거예요. 자, 철사를 중간에 넣으시고 중간에 잡으시고 철사 주름 넘는 법 이렇게 당겨줍니다. 당겨주면 이렇게 예쁜 볼륨이 살아나죠? 뒷부분은 이렇게 감으셔서 또 튼튼하게 마감을 해줍니다. 이렇게 마감을 해주면 위에 얹어지는 볼륨 리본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볼륨 리본 한번 얹어서 붙여볼게요. 뒷부분에 글루건을 적정량을 쏘시고 잘 붙여줍니다. 이렇게 꼭꼭 눌러주세요. 글루건이 손이 닿지 않게 화상에 유의하면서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고 이제 나머지 리본으로 감싸는 마무리를 해볼게요. 감쌀 때는 얘네들은 양면 테이프 말고 살짝 제가 글루건을 발라서 살짝 닿을 듯 말 듯하게 이렇게 해주었어요. 또 이쪽 부분도 글루건으로 아주 얇게 해서 이렇게 살짝살짝 붙여주고요. 그래서 이제 두 겹이 됐어요. 그리고 물결 마감으로 할 텐데 3분의 1 지점에 글루건을 쏘시고 3분의 1 접으시고 나머지 3분의 1 접으시고 꼭꼭 눌러서 붙여줍니다. 그리고 반대편은 이 부분이 바깥이니까 이 부분이 접혀야 반대가 되겠죠? 물결 무늬는 이렇게 반대로 해주셔야 물결 무늬 마감이 됩니다.
자, 이렇게 붙여주고 물결 무늬 완성됐죠? 이 부분으로 이 부분이 싸지는 부분이 되고 이 부분이 이렇게 싸지는 부분이 될 거예요. 이렇게 감싸쥐듯이 감싸주고 리본 이 끝에 부분에 글루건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꼭꼭 눌러서 붙여. 자, 너무 예쁜 오간디 리본핀이 완성이 됐죠? 이 리본핀은 쉬폰 원피스나 이제 화사한 원피스에 하고 다니면 너무 예뻐요. 여성스럽고 여신 느낌이 나는 리본핀입니다. 이 핀대 붙이는 거 알려드릴게요. 잘 마감돼서 이제 만들어진 리본에 핀대는 항상 제가 3번, 이 핀대는 8cm 핀대고요. 제가 머리숱이 없어서 8cm로 만드는데 숱 많은 분들은 10cm 핀대를 사용하시길 이제 추천해요. 끝에 이렇게 세 군데 붙여줬으니까 글루건으로 쏘신 부분 위치 잘 해서 이 끝에 붙여주시면 돼요. 꼭꼭 눌러서 붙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러면은 핀대가 붙여진 거예요. 골드 핀대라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데 핸드메이드 라벨을 붙일 때는 이 부분 떼셔가지고 이제 골드 색상의 핸드메이드 라벨을 글루건 또 얇게 쏘셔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이제 판매하는 느낌의 리본핀이 완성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예쁜 오간디 두 겹 볼륨 리본핀이 완성이 되었습니다.